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인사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새해 복, 예, 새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뭐, 이게 뭐죠?
네. 박원순 서울시장님, 위대하신 박원순 서울시장님께서 뭐 저기 폐렴이 위험하니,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위험하니 악수도 하지 말고 요렇게 인사하면 네, 하라고 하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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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아,
메르스 때 무슨 뭐 아주 길길이 날뛰며 서울시가 모든 걸 하겠다라는 듯이 질병 통제를 외치셨던 모습과는 사뭇 다르게 그저 팔꿈치 하이파이브로 모든 일을 마무리하는 듯한 인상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아, 아. 그, 그, 그분들 조용하시네요. 뭐, 지금, 그러니까요.
조용하시죠?
뭐, 하여간에 구정 연휴, 중국에선 춘절인데, 예, 역병이 갑자기 또 돌아가지고, 하필이면 또, 그, 이동이 많은 시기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하필 그렇죠. 중국 춘절에 또 한국도 설날이었고요.
예,
그리고 또 뭐 중국이, 중, 한국에 있는 그 중국 동포란 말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한국에 있는 중국인이나 조선족들도 뭐 설이나 연휴를 맞이해서 또 본토를 다녀오는 경우들도 많았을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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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은 조금 불안해하고 있죠, 많이들. 저도 불안하고요.
그러니까 뭐 오늘 지하철 타고 오는데 마스크를 끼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네, 저도 마스크를, 저는 마스크를 정말 안 썼거든요. 저 메르스 때도 마스크를 안 썼던 사람인데 이번엔 쓰게 되더라고요.
예, 예. 아, 이제 뭐 이게 어떻게 전염이 되는지 또 그걸 확실하게 모르니까 또 사람들이 더 불안해하는 것 같은데, 뭐 일단 뭐 우리 문재인 각하께서 어, 믿어라.
네. 네, 네. 네.
뭐 교, 이제 교주가 되신 것 같아요, 이제.
저는 그, 아니요, 저는 그 모습에서 세월호 때 그 선장 개새끼가 했던 기다려라 라는 멘트와 저는 굉장히 닮아 있었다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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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개인적으로는.
아, 뭐 하여간에 뭐 어떤 본인이 이제 뭐 예수 그리스도라도 된 듯이 이제 뭐 믿어라라고 하면서 어, 뭐 그, 뭘 믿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뭘 믿으라고는 하는데 지금 정부에서 이, 매, 이 지금 우한 바이러스, 그 코로나 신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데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하는 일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예,
그냥 질병관리본부에서 열 나면 전화하세요.
예,
전화하면 병원으로 데려가서 진료할게요. 그거는 저 기본적으로 국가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나라면요, 웬만하면 다 해요.
예,
원시 부족에서도요, 누가 아프면 데려가서 저기 주술사가 주술을 하든 뭐 약, 약, 약제사가 약을 먹이든.
예. 아, 아, 그러면 청와대에서 직접 주술을 하겠다는 뜻인가요?
그러니까 뭐 저기 세월호 때 뭐 박근혜도 뭐 구슬했다더니 말 많지 않았습니까?
예,
또 모르지 않습니까?
네네,
뭐 근데 뭐 또 모르죠. 모르겠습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예.
저는 이 정권 자체에 대해서 한마디를 하자면 모르겠어요.
예. 아, 하여간에 뭐 지금 뭐 이제 역병이 창궐하기 직전, 직전이라고 좀, 좀 위험성이 많이 느껴지는 좀 시기인데, 일단은 뭐 그 연휴 때 우리 각하께서 또 휴가를 보내시고 사실은 좀 중요한 시기인데, 뭐 본인도 쉬긴 쉬어야 되죠.
네. 네.
뭐 머리 아플 거예요. 지금 청와대 조사 들어오고 뭐 하니까 좀 쉬고 싶은 생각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보면 그 우한하고 후베이성 쪽에서 이제 입국하는 중국 분들에 대해서는 좀 국가적 차원에서 좀 어떤 조치가 이루어지지, 이루어져야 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뭐, 뭐 한 삼, 이천 명인가 삼천 명인가 뭐 들어왔다고 하는데, 뭐 이제 뭐 추적 관찰한다고 그러는데 뭐 한 명씩 뭐 쫓아다닐 건지 어쩔 건지, 뭐 어떻게 추적 관찰을 하겠다는 건지.
네. 그냥 말 던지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아,
문재인 정권이 가지고 있는 중국 사랑을.
예,
그러니까 눈치를, 중국 눈치를 왜 이런 식으로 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꾸 더블유에이치오 뭐 얘기하면서 뭐 헛소리를 하는데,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미 그 중국 애널 서킹을 한 지가 좀 오래됐고요.
예, 예, 네,
중국 똥까시를 하고 있던 지가 꽤 됐어요.
야, 예,
네, 이미. 그런 상황에서 뭐 더블유에이치오 공고사항 그렇게 잘 지킬 거면 뭐 유엔 대북 제재 결의안이나 이런 거는 왜 싸그리 무시하시고, 어 뭐 인권위 뭐 어?
예, 예, 아,
유엔 인권위에서 북한의 인권 침해가 심각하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거는 씨발 조수 귀에 좆대가리 박은 것처럼 신경도 안 쓰더니, 또 더블유에이치오가 아 중국 코로나라고는 하지 말고 나라 이름을 넣지 마라.
예, 아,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나라 이름 쓰지 마세요.
예,
뭐 국가 간의 어떤 뭐 입국 금지나 이런 거는 하지 마라.
아,
네, 알겠습니다. 뭐 굉장히 더블유에이치오의 권고사항들을 정말 말 그대로 권고사항이거든요. 그런 권고사항들은 무슨 금과옥조처럼 아주 그냥 굳건하게 지키려는 조국수호하듯이 대한민국 헌법은 씨발 개똥으로 하면서 더블유에이치오 권고사항은 아주 잘 지키려고 그래요.
아, 아.
왜? 중국 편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오늘 질병관리본부에서 뭐 신종 코로나가 무증상 감염은 없다.
근데 뭐 다른 나라 해외 쪽에서는 이미 무증상 전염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예, 네,
이 바이러스 성격 자체가 다른 게 기존의 메르스나 사스 같은 경우는요, 이 바이러스가 폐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튀어나오게 돼, 발병을 하게 되고 이 폐에서 활성화가 되는 바이러스였습니다.
예, 네, 예,
근데 이 신종 코로나, 우한 폐렴 같은 경우는 이미 기관지에서 활성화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재채기나 기침만으로도 상대방에게 충분히 바이러스가 전염이 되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뭐 각막으로 뭐 옮겨졌다라는 말은 그 사람들이 가끔 각막끼리 서로 부벼가지고 옮겨졌다고 이, 착각을 하시는데 상대방이 재채기를 했을 때 정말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예, 뭐, 예,
그 침방울이 각막으로 튀었을 때도 바이러스에 전염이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준 거거든요.
예. 아,
이게 무시무시한 상황에서 이게 무슨 중국에서 저희 알지 않습니까? 중국은 생방송도 안 하는 거. 중국 쪽에서 뭐 별거 아니다라고 이미 중국도 덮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중국몽을 꾸니까 어설프게 왜 짝퉁은 진짜를 못 따라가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이 짝퉁이 중국 애들 하는 거를 흉내를 내려다 보니까 어이없는 헛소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도 뭐 이제 중국처럼 이제 정부에서 이제 방송 같은 어, 모든 언론 매체들을 이제 통제하고 있으니까.
네, 모든 걸 통제하고 싶은 거예요. 네. 당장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어젠가요? 그 언론이든 저희 같은 유튜브는 뭐든 간에 이 우한 바이러스랑 관련해서 가짜 뉴스를 퍼뜨리면 엄벌에 처하겠다.
예, 예, 예. 아,
뭐 이런 엄포를 놓는 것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대응이. 그러니까 그게 우리나라식 대응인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항상 노무현 정권을 팔아먹는데 노무현 정권에서 했던 그 사스 때 그, 그 엄청난 대응 아니었습니까?
네,
사실 한국에서 전 세계 유례가 없을 정도로 방역체계를 갖춰줬는데요.
네.
아니 본인들이 그렇게 팔아먹으면서 장점을 배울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뭐 이제 나이 먹고 그러니까 다 잊어먹었겠죠, 뭐.
귀찮은 거죠.
음.
아니면 죽기를 바라는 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이번에 오늘 저기 그 중국 교포들 이제 전 세계를 통해서 뭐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입국하게 되는데, 예, 잘한 결정인데, 뭐 믿어라 하시는 분 뭐 청와대에다가 분산 수용해가지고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네. 네. 저는 뭐 그건 잘한 결정이라고 봅니다. 네. 뭐 민주당 당사나 뭐 맺지 않습니까?
그렇죠.
민주당 당사나 질병관리본부나 뭐 그 안에서 청와대 아니나
예, 예. 청와대나 청와대 뭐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엄청 커 보이던데.
졸라 넓어요.
예, 그러니까요.
네.
뭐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또 뭐, 뭐 경찰 연수원하고 뭐 어디 뭐 분산해서 두 군데로 한다고 하는데,
네. 네네. 아무래도 아산 천안 쪽이 과거 메르스 때도 대응했던 뭐 경험이 있는 좀 큰 병원들이 있다 보니까 뭐 그런 선택을 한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오늘 뭐 뉴스를 보다가 댓글을 봤는데 뭐 상당히 괜찮은 아이디어를 낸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네, 아,
예, 저 무한, 무한 바이러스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북 무안에 어차피 유령공항 됐는데 글로 착륙시켜서 거기서 관리를 해라.
예, 예, 예.
어차피 아무도 없는데 전염시킬 가능성이 없지 않냐. 뭐 좀 괜찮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뭐,
뭐 사람도 없는 공항인데요. 뭐.
뭐 공항이 뭐 무안에도 지금 공항에 이용객들이 없는데 뭐 오늘 보니까 의성에 또 무슨 공항을 또 만든다고 하는데,
막 짓는 거예요. 자기 돈 아니니까. 그거 자기 돈으로 지라고 해보세요. 그 사업성도 없는데 짓겠나.
뭐, 뭐 하여간에 뭐 그 얘기는 뭐 나중에 뭐 이 부에서 할 수 있으면 하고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네. 네. 어쨌든 이 바이러스가 창궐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문재인 정부에서 뭐 가짜뉴스, 뭐 불안해하는, 소위 말하는 불안감을 조성하는 내용들을 막아버리겠다, 그런 건 엄벌에 처하겠다라고 했는데, 저는 좀 많이 우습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한 불안감을 극도로 몰아갔던 당이 민주당 아닙니까? 사실 과거 그 저희 광우병 파동 때 국민들의 불안감을 극도로 몰고 가지 않았습니까?
아.
저는 근데 거기에 뭐 국민들이 지금은 많이 비아냥대고 뭐 광우뻥이니 뭐 광우병 사태에 굉장히 불안했던 국민들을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그건 좀 잘못됐다고 보거든요. 국민들의 역할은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렇죠. 뭐 본인의 예, 생명이나
국민들은 뭐 자신의 생존에, 가족의 생명에 위협이 있기 때문에 어떤 사소한 질병이나 뭐 사소한 건덕지가 있을 때 불안해하는 게 당연해요. 그 불안감을 해소시켜주는 게 정부의 역할이고, 이명박, 예, 이명박 정권이 어쨌든 당시에 초반에 그러한 불안감을 해소시켜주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렇죠. 세금 가지고.
그리고 이명박 정권이 나중에는 마무리를 잘 했고요.
예.
어쨌든 이명박 대통령의 그 사과문과 함께.
그렇죠. 뭐 결론적으로 뭐 광우병이 아직까지는 뭐 이제 기간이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뭐 근거가 없을 수도 있고 뭐 예, 뭐 하지만 국민들 입장에서는 예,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되는 것도 맞고 특히 뭐 이번 그 전염병 같은 경우에 역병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국민들이 스스로가 예, 불안감을 느끼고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만 뭐
그렇죠. 아직까지는 뭐, 네, 아직까지는 뭐 미정인 거니까요. 어쨌든 잘 수습이 됐어요. 예, 불안할 수 있어요, 충분히. 네, 맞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도 뭐, 뭐 지하철역에서 사람이 갑자기 쓰러졌다. 그래서 누가 이제 뭐 페북에 올리고 했었거든요.
네. 네네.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예.
뭐 그랬을 때 이제 알고 봤더니 뭐 취객이었다. 이렇게 됐는데, 이제는 그런 걸 올리면 처벌한다 이거예요.
네. 예.
우한 바이러스가 아닌데 왜 올렸냐라는 식으로. 그럼 이게 얼마나 웃긴 얘기입니까? 그럼 우리가 가서 저기요, 우한에 다녀오셨나요? 우한 바이러스인가 열이 있으신가 체크를 하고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라는 얘기입니까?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것들을 이용해서 이때까지 버텨온 작자들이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걸 자기들 정권에서 국민들이 불안해하니까 이거는 뭔가 잘못된 거라는 식으로 자기들을 믿어라? 이게 씨 세월호 때 가만히 있으라라고 말하고 자기 혼자 빠져나갔던 선장 그 개씨발놈이랑 다른 게 뭔가요, 지금 정권이.
예. 예.
이 개새끼들은 시체를 팔 줄만 알지 시체를 안 만드는 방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뭐 믿으라 하지 않습니까? 음.
아, 저는 진심으로 화가 나더라고요. 그 뉴스만큼은 전 진심으로 화가 나더라고요.
그나저나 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뭐 몇 분 안 되겠지만 그 아무쪼록 그 바이러스에 전염이 되지 않도록
네. 뭐 손을 일단 많이 씻어야 되고, 네.
예, 손, 손, 뭐 손 씻고 바깥에 나오면, 아니, 바깥에서 이제 들어오면은 좀 위생 부분을 좀 신경을 쓰시고, 예.
네. 마스크도 필수라고 하고요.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한국의 중국 관광객들이 뭐 동포도 많지만, 아, 중국 동포라기보다는 조선족이나 중국인들도 굉장히 많지만 또 관광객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예. 예.
특히 저는 제일 걱정스러운 지역이 사실은 제주도예요. 뭐 대림동 이런 데보다는 실질적으로는 이 제주도에서 만약에 뭔가 통제가 안 돼버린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거는 정말 심각하거든요.
그쵸. 뭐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제 무비자로 입국이 가능하고, 예.
네. 관광객들이 좀 많습니까? 뭐 통제가, 우리나라가 그렇게 외국인 관광객들이 통제가 되는 나라가 아니에요. 뭐 지문날인 뭐 외국인 뭐 등록 같은 경우도 잘 안 돼 있고 지금 엉망진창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요. 사실은 우리나라처럼 그 외국인에 대해서 관리가 안 되는 나라가 뭐 제가 뭐 몇 개국 돌아다녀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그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뭐 언제서부터 이렇게 돼버렸는지 모르겠는데 엉망진창으로.
네. 엉망진창이죠.
예. 하여간에 뭐 정부에서는 뭐 지금이라도 저쪽 후베이성하고 우한 쪽에서 그 입국하시는 중국인들에 대해서 이제 입국 거절을, 입국을 금지시키는 그런 방안을 좀 마련해야 되지 않나.
우습죠. 중국은 출국 금지를 시켰는데 한국은 Welcome to Korea예요.
예.
뭐 쉽게 말하면.
아, 물론 이제 경제적인 부분도 있어서 이해는 합니다만은 사실은 이게, 예,
아니 오히려 생각을 해보시죠. 오히려 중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와서 돌아다니고 있으면 그 내수 경제가 살아나겠습니까?
예, 예,
오히려 죽이는 거예요, 시장을. 중국인들은 떠나면 그만이고요.
예,
한국 사람들은 거기 남아서 계속 장사를 하고 계속 소비를 해야 되는데 자국민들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은 단순한 공포라든지 가짜뉴스에 낚인 개병신들 이런 식으로 취급을 하면서 뭐 자기들만 믿으라고 말하는데 실제로는 뭐 수많은 증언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질병관리본부에 전화했는데 전화통화 안 되고 내가 중국을 갔다 왔는데 열이 나요라고 말을 해도 우한 다녀오신 거 아니면은 전화하지 마세요.
예.
동네 병원 가보세요. 지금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거든요. 이걸 뭘 믿으라는 겁니까? 아니 제대로 뭘 갖춰놓고 믿으라고 해야죠. 그러니까 세월호 그 선장 새끼랑 다른 게 하나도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유사 증상이 일어나시는 분들은 뭐 예, 일어나는 분들은 그냥 청와대로 가셔가지고,
이게 자기가 몸이 아프잖아요. 이제 어떻게든 청와대에서 아니 민원을 넣어야 돼요.
예,
이제 청와대 게시판에 올려야 돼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또 지금 뭐 인원으로 이제 와서 질병관리본부에서 인원으로 확충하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제 전화 받는 인원을 미친놈들이죠.
예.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그러게요. 뭐 카드 콜센터 인원 확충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노무현 정권에서는 분명히 사스 때 과하다 싶을 정도로 대응하라고 했었고 실제로 과하다 싶을 정도로 대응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덕분에 거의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통제가 잘 됐어요.
초기에, 예.
그리고 메르스 때는 초반에 통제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일이 커졌었고 다행히 그 이후에는 대한민국 의료진들의 어떤 뛰어난 노력 덕분에 사망자 수나 사망자 비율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컨트롤이 좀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러면 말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지금 전혀 과하다 싶은 게 없거든요. 오히려 과하게 부족하지 않나 싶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시체라도 튀어나와야 정신 차리고 부랴부랴 수습을 하면서 또 뻔해요. 이명박근혜 때문에 의료 시스템이 망가졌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할 건데 진짜 구역질 나는 거예요. 그럼 대통령을 왜 합니까? 전부 다 이명박근혜 때문에 아무것도 못할 거면 대통령도 하면 안 되죠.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리고 좀 뭐 집권한 지가 좀 꽤 됐는데.
뭐 집권한 지금 뭐 육 개월이 됐습니까? 삼 개월이 됐습니까? 일 년이 됐습니까?
그러니까요. 하여간에 이제 청와대랑 민주당에서는 이제 헛소리 그만하시고 어떻게 이제 이 질병이 더 이상 예, 전염되지 않도록 좀 방안을
아니 뭐 실질적인 대응 방안을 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 마스크, 예, 마스크만 쓰고 병원 기어가가지고 악수도 못할 거면, 그러니까 악수도 못할 거면 왜 마스크 쓰고 왜 기어갑니까? 거기를 대통령이라는 새끼가.
그냥 전화하면 되죠.
그냥 전화 통화해서 열심히 하세요 그러지.
예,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냥 박근혜 대통령 그때 살려야 한다고 해, 그 에이포지 출력해가지고 붙여놓은 거 가지고 얼마나 조롱했습니까? 똑같아요. 똑같아요, 진짜. 극과 극은 만나 참 통하는 게 있다고. 둘이 똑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하, 뭐 하여간에 뭐 더 이상 대한민국 내에서 뭐 전 세계적으로도 확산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이 부 방송에는 좀 정치 분야에 대해서 예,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네, 정치 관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예, 그럼 이 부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